오늘 한번 이제 낙찰된 것 좀 보려고 하는데요. 뭐 오늘도 낙찰이 많이 됐죠. 어 제가 뭐 아까 제 유튜브 영상에도 올렸지만은 오늘 이제 의정부 법원도 좀 갔다가 오늘 이제 양주 쪽 공장도 좀 보고 왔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의정부 법원 갔다가 그 낙찰된 사건 중에 하나 보면은 여기 이제 양주 아파트가 낙찰이 됐죠. 이게 감정가가 삼억 사천이백인데 이게 일곱 명이 들어왔어요. 다 이거 거의 붙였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어, 한 분이 삼억 육천백에 받았는데, 어, 양주 옥정동 하면은 네, 다들 뭐가 떠오르세요? 네, 떠오르는 게 어떤 게 있으실까요? 네. 양주 옥정동 하면은 어, 이제 지하철 칠 호선이 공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몇 년 후에 개통이 될 건데, 그러면은 이제 옥정 신도시에 개통이 되면은 뭐 이제 강남까지 조금 더 빠르게 갈 수는 있겠죠. 그리고 여기가 다 신축 아파트라서 뭐 연식도 완전히 깨끗합니다. 음, 이게 지금 보시면은 이천십구 년식이라서 한 오 년 정도 됐고요. 어, 평수는 전용 이십이 평. 그러면은 네이버 단지로 한번 보시면은 지금 평수가 한 삼십 평 정도 되는 것 같고, 최저가 기준으로 보면은 한 삼억 칠천 정도거든요. 지금 보면은 낙찰된 게 삼억 육천백에 됐고, 층수는 한 이십이 층 돼요. 이게 지금 천오백십육 동이고, 어, 그러면은 경매 물건으로 봤을 때 지금 이 층이 삼억 칠천이거든요. 네, 지금 저층이 삼억 칠천이 나왔고, 한 육 층이 삼억 칠천, 그 다음에 지금 거의 고층 정도 돼야 거의 사억 정도 나왔어요. 지금 얼추 봤을 때는. 네. 천오백육십육 세대니까 뭐 꽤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이제 사실 초품화가 아닌 게 살짝 아쉽긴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음, 지금 낙찰된 걸로 봤을 때는 한 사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경매 물건 낙찰된 게 삼억 육천 정도죠. 그리고 권리 분석 보면은 임차인이 없고 소유자가 살고 있어요. 그리고 어, 등기부등본 봐도 단순히 대출을 안 갚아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뭐 권리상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이기 때문에 크게 수리할 것도 없어요. 그래서 명도만 잘하고 그냥 입주 청소 깨끗이 하고 살면은 딱히 문제는 될 게 없습니다. 그러면은 어, 신권에 들어와서 시세 차익이 얼추 한 사천만 원 정도? 예, 나면 될, 난다고 보면 될 것 같죠. 그래서 이제 오늘 가서도 그나마 이 물건이 좀 들어왔거든요. 예, 오늘 가니까 거의 뭐 자동차, 뭐 상가, 되게 작은 상가 이런 거 위주로 나와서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오늘 가니까. 그래서 신권에 입찰해서 한 사천만 원 정도 어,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다. 시세차익 냈고. 그럼 좋은 건가요? 안 좋은 건가요?
충분히 잘 하셨다고 봅니다. 그리고 오늘도 이제 여기 고양 법원 보면은 이 파주시 아파트 있죠? 동패동에 있는 천삼백십이 동에 십일 층, 뭐 운정신도시 에트르 더 퍼스트, 이름이 어렵네요. 이름이 어렵습니다 요즘에. 그래서 한번 변경됐다가 여섯 명이 들어와서 칠억 오천오백이 됐어요. 사실 파주 하면은 많이들 아시는 게 운정신도시죠. 그래서 위치를 한번 봐볼까요? 지금 전용 삼십삼 평. 그러면은 가격으로만 봐볼게요. 지금 그러면 한 사십 평 되는 것 같고요. 사십 평 맞고, 거래 방식 매매로 보면은 한 팔억 삼천 정도. 저층이 팔억 삼천, 고층 되면은 한 팔억 칠천. 네, 현재 매물로선 그렇습니다. 실거래가도 한번 봐볼까요? 구억도 이천이십사 년 팔월이니까 최근에 거래된 거는 좀 없네요. 그래서 매물로 보면은 거의 팔억대 후반 정도 보면 되고요. 지금 낙찰은 칠억 오천오백에 받았습니다. 네, 그러면은 얼추 그냥 대략적으로는 한 일억 정도 차익은 났고 완전 신축이죠. 그래서 어, 이건 이제 뭐 대부에서 오백만 원 건 거니까 아무 문제 없는 겁니다. 예, 혹시라도 대부업체에서 선순위 임차인, 가장 임차인 걸어 놓을까봐 신청을 한 거고요. 음, 말 그대로 진짜 대출 못 갚아서 나온 물건이니까 따로 문제될 건 없죠. 위치를 한번 봐볼게요. 위치를 보시면요. 어, 이제 초품아죠. 그리고 지도 보시면은 되게 동간 간격도 넓고 되게 좋죠. 저는 사실 이거를 보면서 네이버 지도를 보면서 옛날 사진을 보거든요. 그럼 완전 빈 땅이었죠. 빈 땅에 신도시가 생긴 겁니다. 역으로 생각하면 여기 분들 토지 보상 얼마 받았을까요? 네. 그러니까 아파트만 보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좀 관찰을 해보세요. 지도로 보시면은 지금 여기가 지티엑스가, 파주하면 지티엑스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어, 수서 동탄간 개통이 됐고, 이제 올해 말에 예정으로는 파주에서 서울역까지 개통이 됩니다. 지금 이쪽이 파주 지티엑스역 예정지예요. 운정역. 그러면은 이 디에트르 더 퍼스트에서 여기까지 그렇게 멀진 않죠. 아마 여기가 버스를 타고 갈 수 있게 하지 않을까. 지금 여기가 지금 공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어떻게 대중교통이 있지 않을까 제 생각입니다. 이건. 예, 그래서 지티엑스역까지 가깝죠. 그리고 초품아 어떻습니까? 괜찮지 않습니까? 그리고 시세 차익은 한 일억 정도. 네, 그래서 저는 충분히 어, 잘 받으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아이파크 여기가 더 가깝긴 하지만은 여기도 저는 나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그리고 경매로 받았고 신권에 받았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 물건이 지금 방이 네 개인가요? 네 개일 것 같은데 한번 봐볼게요. 예, 방이 네 개죠. 음, 아파트도 넉넉히 쓸 수 있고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예. 나중에 매도하면은 매도 차익도 꽤 세지 않겠습니까? 매도를 해서 다른 데 실거주를 좀 좋은 데로 갈아탈 수도 있고. 네. 지금 보여드린 아파트의 공통점이 뭐죠? 네, 신건에 들어갔다는 거고요. 네, 그리고 남들이 관심이 덜 했을 때 들어갔으니까 낙찰을 받은 거죠. 네, 내가 실거주를 바꾸고 싶다, 좀 그런 분들 굉장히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경매 신건으로 시세 차익을 좀 보시고 하세요. 네. 이 주 간격으로 십사 일 후에 입찰을 해야 되는 거니까 어, 입찰가, 명도, 대출 이런 거 다 알아보고 당연히 들어가야겠죠. 당연히 입지 분석은 해야 되는 거고. 네, 그러니까 경매 신건을 좀 보셔가지고 이렇게 어, 파주 아파트는 시세 차익이 한 일억 정도, 양주시 아파트는 시세 차익이 한 사천만 원 정도 났으니까 낙찰 받으신 분들은 저는 뭐 잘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앞으로 이렇게 꾸준히 신건을 보셔가지고 어, 꾸준히 시세 차익을 내셔서 계속 자산 증식이 되셨으면 예, 좋겠습니다.